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게 하소서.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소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소서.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을 이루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이 새벽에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은 종소리 예레미야 10번째 결혼의 종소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예, 모든 영화, 모든 만화, 동화의 러브스토리의 끝은 결혼식으로 끝나게 되는 것이죠. 모든 사람들의 축하 속에서 사탄 마귀에게 붙잡혀갔던 그 공주를 왕자가 구해내고 결혼식은 행복하게 모든 사람들의 축하 속에서 시작되면서 영화는 끝나죠. 신앙생활도 똑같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마지막 골이 어디냐면 하나님과의 결혼식, 어린 양의 혼인잔치로 완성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아는 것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 더 중요하죠. 그러나 믿음, 소망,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과 영원히 하나가 되는 것을 영접, 결혼. 오늘 예레미야에서는 이것을 영원한 언약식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예레미야 50장 4절 5절입니다. 예레미야 50장 4절 5절. 예레미야 50장 4절 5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리라. 그래서 예레미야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부르실 때 영원한 사랑으로 불렀다. 영원한 사랑으로. 그리고 마침표는 뭐냐면 영원한 언약이 마침표가 되는 거죠. 혼인서약이죠. 이 영원한 언약이라는 게. 자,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430년간 했습니다.
어린 양의 피로 홍해 죽음을 넘어 홍해 바다를 건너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구원을 받았어요. 근데 몸만 구원받았습니다. 몸만. 마음은 하나도 변화된 게 없어요. 그저 몸뚱아리만 구원을 받은 거예요. 몸뚱아리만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옮겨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몸만 구원받았다는 걸 알고는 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내산에서 혼인서약을 맺습니다. 근데 이 첫 번째 혼인서약은 깨지죠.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마음으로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한 게 아니고 몸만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서 바로 우상숭배하며 창녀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을 떠나고 마귀를 다시 섬기며 열방의 지배에 넘어가 완전히 망하게 되죠. 그래서 그 포로기에 있는 모든 것이 창녀가 돼서 모든 것이 무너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이 다시 영원한 혼인서약을 올리겠다 하는 장면이 바로 이 장면인 것이죠. 그래서 영원한 언약이란 이 영원한 사랑이라는 걸 깨달아요. 영원한 사랑이라는 걸. 그저 몸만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을 신이라고 부르면서 치성과 정성을 들이며 축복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영원한 결혼을 하지 못한, 영원한 언약 가운데 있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이죠. 몸이 배고플 땐 하나님을 찾아요. 그러나 몸이 배부르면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이게 끊임없이 반복이에요. 왜냐하면 진정한 마음에 하나님이 있는 게 아니죠. 이걸 종교인이라고 하는 거죠. 그저 자기의 몸을 위해서, 자기의 배를 위해서 하나님을 신이라고 부르며 섬기는 것뿐입니다. 그러나 영원한 언약이란 그 영원한 사랑, 그 십자가의 영원한 사랑을 깨닫고 이제는 하나님과 하나가 되기를, 하나님과 결혼을 하기를 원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자기의 창녀됨, 자기의 귀신 들림, 자기의 질병, 자기의 죄성을 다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과 영원한 혼인서약을 올리는 사람들. 그래서 성령의 내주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신이라고 부르지 않고 아빠라고 부르는 것이 바로 영원한 언약, 혼인서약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면 누구나 다 이렇게 표현하면 좀 웃기지만 두 번의 큰 사건을 겪게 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네 라는 것을 깨닫고 쉽게 말해서 교회 열심히 다니는 시간이죠. 자기가 구원받았다고 착각을 해요. 그 기간에 뭔가 특별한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니라 뭔가 특별한 계시와 특별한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 계시는구나 하면서 이제 교회라는 걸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죠. 그래서 자기가 구원받았다고 착각은 하지만 사실 몸만 교회에 와 있는 거예요. 속은 아직도 여전히 세상을 사랑해요. 그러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만나게 되고 자기가 죄인이라는 걸 깨닫게 되고 자기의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하나님과 영원한 결혼을 맺게 되고 정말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게 되는 거듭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되죠. 나는 죽고 그리스도로 사는, 그것이 바로 영접이라고 하죠. 영접. 영원한 언약. 그러면 이제는 종교인이 아닙니다. 몸만 교회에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뛰어넘어가게 되죠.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실 때 우리는 다시 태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의 아들이 돼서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예레미야가 약속한 영원한 언약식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기 직전에 기도를 하십니다. 그 기도의 내용이 바로 이 영원한 언약, 예레미야가 말한 영원한 언약의 내용이죠. 요한복음 17장 21절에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이게 영원한 언약이에요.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과 같이 저들도 똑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가 뭐죠? 이걸 영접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영원한 언약이라고 해요. 하나님을 아는 거, 하나님을 믿는 걸 아니고 하나님을 완전히 영원히 사랑하게 되는 상태. 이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를 속죄라고 대부분 생각해요. 속죄, 우리의 죄를 씻어주신다. 아니, 지극히 작은 부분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를 속죄라고 알고 있다라면 십자가에 대해서 진짜 거의 모르는 거예요. 나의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셨다. 물론 그게 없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는 요한복음 17장에 나오는 이 이유 때문에 돌아가신 거예요. 우리를 피로 사서, 자기의 피로 우리를 사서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은 것이지 속죄를 하려고 하신 목적이 메인이 아니다. 아니, 속죄하면 뭐합니까? 다시 또 죄악으로 또 들어갈 건데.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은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 영원한 사랑이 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셔서 성령의 영접을 통해 영원한 사랑으로, 영원한 언약으로 들어가기를 원한다. 이거를 모르면, 십자가의 의미를 모르면 속죄만 받으려고 그래요. 십자가에서 자기 죄만. 그럼 어떻게 됩니까? 바라바처럼 돼요. 바라바처럼. 예수님 때문에 당장의 심판은 면하게 되지만은 자기의 인생은 아무것도 변한 게 없어요. 바라바. 또 구레네 시몬처럼 억지로 교회는 다니지만은 십자가가 무거워서 항상 때려치고 싶어해. 구레네 시몬도 가짜, 바라바도 가짜. 우편강도는 진짜죠. 우편강도는. 그러니까 우편강도처럼 돼야만 우리가 진짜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편강도를 통해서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 우편강도가 뭐라 그랬길래 낙원에 있게 됩니까? 아우토스크리마. 당신의 죽음은 나를 낙원으로 올려보내기 위함입니다. 라고 말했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은 이유는 우리를 착하게 만드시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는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내시려고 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은 본질적인 이유는 하나님과 영원한 하나가 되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영원한 하나가 되라는 거예요. 이게 본질적인 예수님의 십자가의 이유예요. 영원한 언약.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0절, 그날에는, 그날 너희가 나의 속죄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깨달아서 너희가 정말 하나님과 영원한 결혼식을 올린 그날에는, 구원받은 날이죠. 거듭난 날이죠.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자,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내가 예수님과 하나가 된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과 하나가 되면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하나가 돼 계시니까 하나님, 예수님, 내가 다 하나가 되는 거죠. 이것을 영원한 언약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구원받은 거예요. 자, 로마서 8장 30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름받은 그들을 의롭게 하시고 의롭게 하신 사람을 영화롭게 하신다. 요걸 구원이라고 하는데, 구원. 그래서 아, 나 하나님, 나 교회 다녀, 나 하나님 믿고 싶어, 나 하나님 알아 하면 이게 부르심 가운데 있는 거예요. 부르심. 그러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만나서 자기의 모든 걸 다 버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정말 아, 이것이 바로 내가 죽은 십자가인 걸 알게 되면 의롭게 돼요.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내가 의롭게 됐다는 걸 깨달아요. 그 다음에 성령을 영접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영원한 언약식, 영원한 결혼을 맺어야 돼요. 근데 하나님이 있다는 걸 알지만 십자가를 모르는 사람 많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알지만 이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이 영접을 모르는 사람 많습니다. 진짜 거기서 엄청 헤매요. 죽어야지, 내가 죽어야 돼, 내가 십자가에서 죽어야지, 내가 정말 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야지. 이거 아직 결혼한 게 아니에요. 아직 결혼한 게 아니에요. 결혼해야 되는데 그래도 세상을 버리기가 조금 아쉬운 거예요. 뭔가 멘트가 아유, 저 오빠가 날 사랑하는 건 알겠어. 저 오빠밖에 없다는 것도 알겠어. 근데 진짜 나를 잡아야 되나? 이제 결혼해서 완전히 저 남자만 바라보고 살아야 되나? 거기에 약간 미련이 있어. 거기에 약간 뭔가 이게 진짜 맞는 걸까 두려움이 있어. 그럼 거기서 넘어가질 못하고 계속 십자가에만 매달려 있어요. 그러면서 속죄만, 속죄, 의로워짐, 속죄, 의로워짐, 여기에 막 계속 매달려 있어요. 그럼 자유가 없어요. 왜냐하면 착하게 사는 것도 어려운데 교회 생활하는 것도 어려운데 십자가에서 죽어야지. 이건 더 어려워요. 더 어려워요. 하나도 안 행복하다니까. 이전보다 더 힘들어요. 예. 근데 또 그 기간이 없지는 않아요. 무조건 있어요. 저 사람이 날 사랑한다는 걸 아는 거하고 저 사람이랑 결혼 준비를 하고 날짜를 잡고 상견례를 하는 거하고 완전히 다른 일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마지막 과업을 완성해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영접이죠. 영접. 영원한 언약으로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나는 사나 죽으나 예수님만 사랑하겠습니다. 전 예수님하고 결혼하겠습니다. 나의 영원한 남편은 예수님입니다. 하고 이런 영원한 영접을 올려야 성령의 내주가 일어나고, 그 다음부터는 예수님하고 어떻게 잘 살 것만 생각하면 돼요. 다른 사람들은 생각할 것도 없고 다른 신도 생각할 것도 없고, 이 영원한 언약을 할 때 성령의 내주가 일어나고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고 그때 구원을 받게 되는 거죠. 그때. 그래서 부르심, 의롭게 하심, 영화롭게 하심, 이 과정을 다 거친 거를 우리는 구원을 받았다. 그래서 부르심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구원받았다고 생각해요. 의롭게 하신 가운데 있는 사람들 자기 구원받았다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영접이 돼야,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그 상태가 돼야 영원한 하나님과의 언약식이 일어나야 그때가 결혼이 되는 거다. 그때가 구원이 완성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본향의 성도 여러분, 영원한 사랑으로 부르신 우리 하나님, 그리고 영원한 언약으로 부르신 우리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알고 믿고 그리고 선택하고 내 모든 것으로 다 사서 선택하여 영원한 언약식으로 들어갈 때 이제 하나님과 나는 떨어질 수 없는 하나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이 나의 생명, 하나님의 나라가 내 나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면서 나는 이제 사람으로부터 벗어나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되는 것을 구원이라고 한다. 기독교에서. 우리 본향의 성도 여러분, 정말 어떤 분은 부르심 가운데 있겠죠. 어떤 분은 의롭게 하심에 있겠죠. 어떤 분은 영화롭게 하심 가운데 있겠죠. 그러나 자기가 다 됐다 생각하지 말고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달리듯이 부르심 가운데 있는 사람은 의롭게 하심으로 십자가 복음으로 나아가지고, 십자가 복음에 있는 사람들은 영화로운 복음으로 성령의 내주로 나아가야만 이 구원이 완성돼서 참 자유를 얻게 되고, 그 다음서부터는 아빠 사랑해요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온다. 그때 가서야. 우리 본향의 모든 성도 여러분, 정말 이 구원이 완성돼서 영원한 사랑이 영원한 언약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끊임없이 창녀요, 귀신 들린 자요, 38년 된 병자요, 죄인인 우리를 부르시고 씻기시고 우리를 거룩한 신부로 만드셔서 마침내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시는 영원한 사랑과 영원한 언약으로 우리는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주여 아버지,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듯이 영원한 사랑의 초대를 넘어 영원한 언약을 올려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이 돼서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 우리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 주여.